겡밤 유튜브입니다. 손 내밀고요. 제 손이 계속 움직이네요. 제 손이 계속 움직이네요. 여러분들, 오늘 제가 정말로 오랜만으로 유튜브를 찍거든요. 이 손 좀 치워줄게요. 그래서 기념을 맞아서 오늘 유튜브를 꼭 찍을 건데요.
<laughs> 자기 손이 자기가 손이 미끄러졌네.
오늘 유튜브를 오랜만에 찍어서 게스트를 소개했습니다.
아이쿠 미끄러졌네.
게스트 나와. 만 나와.
아이쿠. 야, 비켜. 아, 비켜. 어, 비켜, 안녕. 너도 게스트야. <laughs> 아니.
넌 게스트 아니야. 손 압수. 아, 손이 난다. 폰.
<laughs> 야, 손 나왔어.
아, 폰. 여러분들 오늘 무슨 컨텐츠를 해야 될까요?
아무 콘텐츠.
그냥 와, 빨리 생각해.
<laughs> 아, 이거 생각할게. 뭐야, 이거 장난감들.
레고.
아하. 일단은 생각할게요. 뭐지?
여러분들 다음 장소로 이동할게요. 하나, 둘, 점프해야 되나?
감중.
하나, 둘, 셋.
가음장식.
오!
잠깐!
여러분들 촬영장에 도착했고요.
얘도 도착. <laughs>
촬영장은 제 방입니다. 안 보여줄 거예요. 너무 더러워졌어.
더러워. 나 침대에서 좀 잘게. 아, 여기 있을게, 여기 있을게.
여러분들 양해지를 깨워라. 도전 갑니다. 귀엽네.
야.
죄송합니다.
내 이름 말하면 어떡해. 어차피 내 이름 공개했어요. 에헤. 저럴게요, 오늘.
나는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부터 이름 공개했는데.
아, 오케이. 자, 잘게.
여러분들 여기 장미가 있죠. 없어지게 볼게요. 뽀롱. 없어졌죠?
<laughs> 아, 나 엉뚱한 거 웃겨. 왜. 좀 잘게요.
여러분들 양해지를 깨워라. 갑니다. 잘 다 보여. 잘 다 보인다고 몇이야. 여러분들 깼어요. 깼어요. 깼어요.
안 깼어.
여러분들 자, 이번엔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어우! 아, 카메라에 집중하라. 아.
괜찮냐? <laughs> 괜찮냐?
안 깨졌다. 저 사진 보여주면 안 되고.
<laughs> 조심. 오케이, 난 보였다. <laughs>
넌 봐라, 나도 니 거 봤으니까. 여러분들, 양내지 예찌 유튜브하고, 갱밤 유튜브 임승민 저하고,
자, 임승민. <laughs>
같은 유치원을 다녔고요.
같은 학교? 아.
같은 학교도 다녔고요.
나는 회사. 학교에서 같이 여기 와서,
이상한 사람, 여러분들 모르는 사람입니다, 저.
아, 나중에 영상 끝나가서 싸워야겠어요. <laughs> 싸워야겠어.
아, 싸우세요.
아, 얘가.
영상 6시에 끝날 건데.
야! <laughs> 야!
여러분들, 제가 만든 건담입니다. 잘 못 만들었죠? 이거 봐봐.
가자. 와우, 잘 먹네. 근데 있잖아, 이거보다 더 큰 걸 삼촌이 만들었습니다. 와우. 여기 보시면.
상추 씨앗이 왜였죠?
<laughs> 아, 여기 거울.
여러분들, 너무 어둡죠? 불을 켜겠습니다. 불 켜져라! 빠바바바밤. 예! 켰다! 마법! 여러분들, 마법은 참 대단한 겁니다. 근데 컨텐츠를 뭐 해야 되지?
뭐, 해야 될까? <laughs> 편집해야 되는지 몰랐네.
아, 여러분들, 웃긴 얼굴을 만들겠습니다.
편집.
자, 진 사람은 딱밤 한 대고, 딱밤 세 대고요. 준비 시작할게요.
세대? 세대? 태고?
진 사람은 딱밤 세 대.
오케이, 세대. <laughs>
야, 양혜지, 가위바위보 정합시다. 야, 손 보여게, 여기. 가위보.
가위바위보. 아, 내가 졌어.
여러분들!
하지 마.
지 승리! Yes! 저기요, 먼저 웃긴 얼굴 하시고요. 여러분들, 예진님의 웃긴 얼굴 준비하세요. 안 보고 있을게요.
포켓몬고 시작.
됐어?
<laughs>
됐냐고?
됐어, 됐어, 됐어. 진짜 됐어, 진짜.
아니, 나한테도 보여줘야지.
아니, 안 보여줄 거야.
나한테도 보여줘야 돼.
너무 웃겨.
아, 나한테도 보여줘야 돼.
너무 웃겨.
나한테도 보여줘야 된다고!
너무 웃겨.
여러분들, 예진님은 말이 안 되네요.
<laughs> 이거, 야, 이거 했어.
처음부터 시작할까요? 여러분들,
이거 했어. 이거 했어. <laughs>
저도 할게요. 참 희한한 사람이네. 야, 눈 까.
너도 해줘야 된다.
야, 너 뒤로 봐, 뒤로, 뒤.
야, 너도 해줘야 된다, 진짜.
오케이, 오케이, 야, 뒤에 봐.
잘 보실게요.
자, 보세요.
<laughs> 아, 나 카톡 하는 줄 알았어. 와우, 진짜 웃기군.
백홀. 자, 네 차례야.
<laughs>
뭘 봐?
뭘 봐.
성골이 네가 지켜보고서 웃긴가, 안 웃긴가? No.
얘가 지켜보고.
지켜보고 있어, 청구리. 장거리.
<laughs> 야, 아니야, 하지 마, 오지 마.
됐어?
아니?
아, 오늘.
<laughs>
됐어? 됐어? 나한테도 보여줘. 안 웃겨.
너는 안 웃기겠지, 나도 웃겨.
줘봐. 이제 나도 한다. 뒤돌아.
아, 잘게. 오, 잠은 안 자는데.
어.
<laughs>
<laughs>
공룡이야, 공룡 됐어, 공룡.
Yes! 바리. 여러분들, 누가 더 웃기셨나요? 댓글에 남겨주세요.
나. <laughs> 나.
말도 안 되는 사람 없어. 내가 안 웃었어. 네가 진 거야. 딱밤.
아니야, 무슨 댓글 보고 와야지.
나 안 웃었어.
댓글 보고 와야지.
댓글이 안 올라와. 이거 실시간 아니야.
아, 그니까 영상 올라오고 나서 그 댓글 올라오면 해.
네, 여러분들. 알겠습니다.
일단은 다른 거.
뭐?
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. 이거 비싸.
안 끝났어. 삐로리를 위험해.
이게 더 위험할 것 같은데.
저 주사 아닌데.
야, 나 먹을래. <laughs>
여러분들 어떤 색이 나올 것 같아요? 노란색, 주황색.
저는 노랑.
하나, 둘, 셋, 주황색. 갑니다.
저는 주황색. <laughs> 아, 저 노란색.
저
그러면 저 노란색 할게요.
두 개가 나와.
<laughs>
여러분들 두 개가 나왔어요. 알겠지? 주황 먹어.
아, 반대했어. <laughs> 영상 보고 하세요.
네네.
영상 보고 하세요.
눈 감고 있어봐요. 웃기는 영상은 제가 또 준비했어요. 될 때 할 때까지 저기 보고 있어요.
아이, 침 묻었네, 씨.
저기 보고 있으라고!
너 자동차야.
여러분들, 예진님이 보는
아이,
잘 끝났어.
아까 속였어, 이거.
속에서. 여러분들, 아직 안 끝났습니다. 예진님, 여기 폰이 어디 갔죠?
너가 숨겼잖아.
아우, 들어말했네요.
이.
힌트, 등장 밑이 어둡다.
등장 위치가 됐다.
내 다리 밑?
<laughs> 아니, 너 다리야. <laughs> 너 다리.
예진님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.
뭐가. <laughs>
예진님을 보고 계십니다.
어디? 오늘 폰을 찾아가는가?
응.
자, 여기 아까 폰지. 장미.
마술 여기로 여기 변신하게 했고요. 변신 아니지. 예진님은 열심히 찾고 있습니다. 이건 보면 안 되고요.
네, 이건 보면 안 되고요. 난 팔아봤어.
편지.
난 바꿔요, 예전에.
내 집이 맞다고?
너 그때 우리 집 와서, 우리 집, 너무.
저기 제 집이거든요.
야.
아, 나 들켰다. 여러분들 튀겨! 아, 더 이상 갈 곳이 없어! 원래는 이 장난감들을 보고 와라. 안녕하세요. 무서운데요? <laughs> 안 아픈데? 여러분들, 너무 어둡죠? 다시 나가도록 할게요. 아. 예진님의 폭력 112 신고해주세요! 내 팔. 아, 문에 부딪혔어.
유튜브 이제 내 거다. 김만 유튜브 이제 제 거예요.
갱밤 유튜브라고요?
<laughs> 김 맛있겠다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
야, 거기서!
내 유튜브야, 내 유튜브.
여러분들! 여러분들, 제 유튜브도 재밌다, 이게!
제가 더 재밌죠? 오케이. 내가 더 댓글, 자, 댓글 공개 많이 많이.
댓글 공개 안 했잖아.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.
그러면 저희 하트, 아, 왜 이래.
이거 유튜브인데. 같이 끝내자고. 같이 끝내자고.
내 마음.
여러분들, 다음에 봐요. 바이바이.